첫 번째 조이룸 마그네틱 휴대폰 거치대. 가격은 원화 기준 약 이만 육천삼백구십일 원입니다. 강한 자석으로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고정합니다. 두 번째 제이비 칠십사 선정리 홀더. 가격은 원화 기준 약 구십삼 원입니다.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요. 세 번째 자동차 트렁크 정리 보관 박스. 가격은 원화 기준 용량에 따라 약 만 이백육 원에서 이만 오천육백삼십사 원입니다. 내구성이 좋고 물과 오염에 강합니다. 네 번째 팝업 자동차 번호 표시기. 가격은 원화 기준 약 팔천백칠십삼 원입니다. 한 번에 터치로 번호를 보일 수도 가릴 수도 있어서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자동차 좌석백 후크. 가격은 원화 기준 약 천육백칠십사 원입니다. 가방이나 물건을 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여섯 번째 천연 카무아 가죽 세차 타월. 가격은 원화 기준 약 구십삼 원입니다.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일곱 번째 바이서스 유에스비-C 타입 차량용 고속 충전기. 가격은 원화 기준 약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입니다. 세 개의 장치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고고.